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공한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여러 예언들이 이어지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백성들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메시아가 탄생하고 또 심판받은 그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킬 것을 또한 예언하셨습니다. 그 메시아가 이루실 그의 나라에 대한 예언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들은 단지 그 당시의 역사적인 배경이라고 하는 일차적인 배경을 뛰어넘어 진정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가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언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인 이사야 십이 장은 그 종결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자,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불순종하고 불의한 죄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들을 향해 심판을 예언하게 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할 것이다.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망하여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게다가 북이스라엘을 징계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였던 앗수르도 그들의 교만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여기서 예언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진노하시지만 다시 기회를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 백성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일 절 말씀에 그날에 라고 할 때 바로 이것이 그들이 다시 돌아오는 그날을 의미하는 것이죠. 일 절을 보시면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아멘. 남유다는 비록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이나 수치와 모욕과 고난과 환난 속에 지나야 했지만, 하겠지만, 그러나 때가 되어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설 때, 주의 진노가 이제 거두어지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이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는 바로 그날에 구원받은 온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 사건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하며 이렇게 찬양할 거라는 거예요. 이 절에 보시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 애굽에서 포로로 노예로 그렇게 살아가다가 사백삼십 년 만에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 구원을 받게 되었을 때 미리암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날 구원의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건 뭐냐? 이 모든 구원이 그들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혹은 역사적으로 뭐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이렇게 무슨 우연적으로 혹은 역사의 흐름이 그렇게 가다 보니 정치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이런 여러 가지 흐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다, 이것이 아니라 이 모든 구원의 사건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임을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이 없다면 아마 이런 감사와 찬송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구원에 대한 감사와 찬송의 전제가 뭐냐? 잠언 육 장 삼 절 말씀처럼 너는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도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매 순간 인정할 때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좋을 때 혹은 형통할 때, 모든 일이 잘 될 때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물론 교만해서 그조차도 감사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만, 그러나 많은 분들은 그래도 믿음이 있는 분들은요, 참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형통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깊은 수렁에 빠졌을 때, 큰 위기 속에 있을 때, 너무나도 큰 풍파 속에 그의 삶의 위태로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 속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왜 내게 이런 일이 닥치게 하시냐고 원망, 불평할 때가 훨씬 더 많죠. 그러나 바로 그런 위기의 순간조차도 여호와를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습니다. 단지 감기나 두통이나 뭐 이런 가벼운 병이 아니라 심각한 병, 위독한 병, 심지어 생명의 치명적인 병에 걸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암이나 백혈병이나 뭐 이런 질병에 걸렸거나 아니면 큰 사고를 당해서 온몸에 부러지고 상처나고 피투성이가 되었을 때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모두가 정말 치료하는 것도 어렵고 생사 여부도 불투명한 그 질병에서 의사와 간호사들의 헌신적인 수고로 그들이 완치되었다 생각해 보세요. 너무너무 고마워서 치료해준 의사 선생님께, 간호해준 간호사님께 연신 감사의 인사를 하고 감사의 선물로 은혜에 보답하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죠. 우리 인생의 치명적인 위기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당신은 이제 나의 노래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힘이시고 나의 구원이 되신 하나님은 이제 철저히 나의 신뢰할 유일한 분이 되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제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노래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인생의 위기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죄와 사망이라고 하는 치명적인 문제. 바로 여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죄와 사망은 우리를 어둠의 노예로 삼아서 삶의 의미를 상실하게 만들고 공허하고 헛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둠의 노예에서 이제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허무하고 헛된 삶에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깨닫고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우리도 주님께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하신 주님 앞에 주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제 나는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주님만 나의 힘이 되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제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치명적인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시고 그 신앙을 고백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찬송 이후의 삶에도 더 큰 은혜, 더 큰 능력, 더 큰 소망, 더 큰 도우심을 받게 될 텐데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죄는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무너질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두려움과 공포에 빠뜨리고 허무함의 노예로 전락시킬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는 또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의 물을 길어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여러분, 마치 요한복음 사 장에서 수가성 여인이 물 기르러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처음에 그녀에게 어 이제 어 내가 구원의 생수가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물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대화가 겉도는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너무 안타까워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 대화가 남편에게로 이어지고 그 대화가 예배의 문제까지, 영적인 문제까지 도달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녀가 가진 진정한 갈급함의 문제, 목마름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녀는 뒤늦게 예수님이야말로 구원의 우물이 되구나, 자신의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할 구원의 물이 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죠. 그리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물이십니다. 인생의 공포와 허무와 좌절과 절망의 갈급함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우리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 주님께서 이미 풍성한 생수를 준비해 놓고 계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생수를 받아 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이제 물된 동산 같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구원의 은총을 경험하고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송했다면 자연스럽게 그 찬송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사 절로 육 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춤이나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구원의 예수님은 우리의 찬송과 경배의 대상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할 복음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여 그의 이름을 높이라 명령하시는 거죠. 죄인을 구원하시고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영생의 소망을 주신 우리 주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구원의 사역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일이기에 이 아름다운 소식, 복음을 온 땅에 알도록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전도는 내가 맛본 구원의 생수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만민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나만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 구원의 우물 물에서 물을 마신, 생수를 마신 성도들, 주님을 찬양하며 살기 시작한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을 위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구원의 우물들에서 생수의 원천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맛본 우리 모두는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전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요. 날마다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영혼이 고갈되고 심령이 갈급해질 때 언제나 구원의 우물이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영원토록 솟아나는 예수 이름의 생수를 마시고 해갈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구원의 기쁨과 영적 해갈의 아름다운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증거하여 주님의 이름을 만방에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